승마지도사 자격 기출문제 함께풀기 이천이십사 년 마학 이 부 되겠습니다. 삼십 일 다음 그림에서 말 귀의 모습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복종을 표시하는 모습, 이. 이상한 소리가 나는 방향을 찾으려는 모습, 삼. 주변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졸고 있는 모습, 사. 기승자에게 집중하지 않고 휴식을 취하고 있는 모습. 그림은 일단은 양쪽 귀를 쫑긋 위로 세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선 뭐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졸고 있는 모습은 아닌 것 같고, 귀를 딱 세우고 있는 거 보니까, 그리고 기승자에게 집중하지 않고 휴식을 취하고 있는 모습도 아닌 것 같죠. 그러면 이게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좀 이렇게 어, 아리송하다 할 수가 있는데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복종을 표시한다라고 하면은 귀를 기승자 쪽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 입장에선 귀를 뒤쪽으로 쫑긋 세우고 이렇게 있는 모습이 복종을 표시하는, 그 이렇게 뒤쪽으로 눕히고 있는 모습이 이제 복종을 표시하는 모습이 되겠고요. 그리고 주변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졸고 있는 모습은 약간 귀가 이렇게 텐션이 딱 늘어진 약간 이런 모습이 주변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졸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승자에게 집중하지 않고 휴식을 취하고 있는 모습은 그 책에는 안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렇고요. 책에 나온 거는 기승자를 향해 귀를 집중하고 명령을 기다리는 모습. 어떻게 보면 복종을 표시하는 모습하고 그 명령을 기다리는 모습, 요게 좀 비슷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그림이 다르게 나왔으니까 책에 있는 그림대로 저희가 문제를 풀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혹시라도 그림 문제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요거 차이 좀 이렇게 보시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삼십이 다음에서 설명하는 말의 악벽으로 옳은 것은, 말이 갑자기 덤비거나 물면 사람은 당황하여 심한 방어적 자세를 취하게 되고 이에 대해 말은 더욱 놀라 사람에 대한 신뢰가 무너져 더욱 세게 무는 버릇이 생길 수 있다. 결국에 문다는 얘기네요. 문다는 거. 일. 색벽, 이. 교벽, 삼. 축벽, 사. 웅벽. 이것도 매번 나오는 문제니까 이거는 꼭 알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색벽. 색벽은 그 말이 그 소리 낼 때 쌕쌕거리는 소리가 숨에 나서 그렇습니다. 보통 이렇게 뭐 막대기를 문다거나 토막에다 이를 올려놓고 이렇게 억지로 숨을 들이마셨다 뱉었다 하면은 위를 이렇게 키웠다 뱉었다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되면 소화기에 문제가 될 수 있고 늙은 말한테 문제가 올 수 있어서 끙끙이 색벽은 하면 안 되겠고요. 교벽이 오늘의 답입니다.
음, 한자로 교벽이 물다, 물 교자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교벽이고요. 흔히 우리가 부정교합이라고 하잖아요. 이가 이렇게 안, 잘 맞지 않는 게 그게 부정교합할 때 그 교자가 이렇게 이를 묻어, 물었을 때, 사람이 물었을 때 합이 잘 맞지 않는 게 부정교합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생각해서 교벽이 무는 거다. 이렇게 하시면 좋겠고요. 축구는 그냥 축벽은 축구 생각하세요. 축벽은 뒷발차기 버릇, 발로 차는 버릇. 웅벽은 어깨를 좌우로 흔드는 버릇입니다. 실제로 본 적은 없는데 이게 곰 웅자를 써서 곰을 어디 우리나 이런 데 가둬놓으면 어깨를 좌우로 흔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따라하는. 그래서 그 몸을 좌우로 흔들기 위해서는 말의 관절들을 계속 이렇게 피로도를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건 또 말한테, 관절들한테 안 좋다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압벽의 종류나 내용은 뭐 이것도 계속 나오는 거라서 저 기본 문제다 생각하시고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삼십삼. 다음 괄호에 들어갈 말로 옳은 것은 안정된 상태에서 충진 세포 용적은 말의 혈액 중 가수를 직접적으로 나타낸다. 말이 더운 날씨에 장시간 훈련하여 탈수된 경우는 피씨브이가 나한다. 일 가 적혈구 나 증가, 이 가 적혈구 나 감소, 삼 가 적혈구 나 증가, 사 가 백혈구 나 감소. 결국엔 충진세포 용적이 뭔가를 알아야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충진세포 용적이 뭐냐면은 그 피를, 혈액을 시험관에 넣고 원심분리를 하면은 원래 그냥 피가 빨간색이지만 원심분리를 하게 되면 그걸 층층이 나눠지잖아요. 그걸 가라앉히면. 그래서 맨 아래에 가라앉은 빨간 덩어리들, 이게 적혈구들이 묻힌 건데 요게 충진세포, 충진세포 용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위에는 하얀 맑은 물이 뜨는데 이거는 혈장이 되겠고요. 혈장과 백혈구 사이에 얇은 하얀 층이 있답니다. 그게 백혈, 백혈구, 혈장, 혈장과 적혈구 사이에 얇은 하얀 층, 이게 백혈구들이 뭉친 거고요. 그래서 맨 아래 가라앉는 세포 덩어리의 부피를 충진세포 용적 피씨브이라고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가는 말의 혈액 중 적혈구가 되겠고요. 적혈구 수를 간접적으로 나타내는 게 되겠고요. 그 더운 날씨에 장시간 운전해서 몸에 물이 빠져나가는 현상, 여기 탈수죠. 탈수가 되면 혈장에, 혈장이 줄어드는 게 되잖아요. 물이, 몸에 물이 줄어들기 때문에 혈장이 줄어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는 피씨브이가 충진세포 용적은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는 적혈구, 나는 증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설명하는 말의 소화기계, 십이지장, 공장, 회장으로 구성되어 있다. 소화효소에 의해 음식물을 미세하게 부순 역할과 잘 소화된 영양물을 흡수한다. 일단은 십이지장, 공장, 회장 이 내용만 봐서는 일단 위는 아니죠. 식도도 아니죠. 그러면 어 이게 대장인가 소장인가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뭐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겠지만 요거는 소장에 관한 선, 설명입니다. 대장에는 그 대장에는 그 쉽게 말하면 똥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똥꼬라기보다는 직장, 그 나중에 똥꼬 바로 직전에 직장이 대장에 들어가는 부분인데 요, 요 부분은 십이지장, 공장, 회장에는 그런 부분이었기 때문에 소장으로 이렇게 역으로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이제 소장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승지사 나왔고요. 국가자격시험에 이천이십 년에도 출제가 됐습니다. 위에 대해 설명드리면 제이자형 근육주머니, 그리고 염산화 펩시노젠이란 단백질 분해 소화효소를 분배를 합니다. 그래서 최대 용적은 십오 리터가 되겠고요. 말 전체 크기에 비해서 십오 리터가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은 이게 위다. 그리고 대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맹장, 대결장, 소결장, 직장. 직장이 이제 똥꼬 바로 전에 똥 그 뭉쳐서 나가는 그 부분이죠. 그리고 어쨌든 큰 주머니 형태 뭐 이런 게 나오면 이제 대장이 되고요. 식도는 인두에서 위까지 연결되는 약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관이고요. 위 분문이 밸브 역할을 하여 사용, 사료 등 위 내용물이 위에서 식도로 역류할 수 없다. 그래서 말은 구토를 하지 못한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참고로 말이 구토를 못한다. 요거는 절대적으로 풀면 안 되고 상대적으로 풀어야 된다고 해, 말씀드렸었죠. 그 거의 못한다라는 표현이 있어서 <laughs> 완전하지 못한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쨌든 그 다른 보기에 더 명확하게 틀린 게 있냐 없냐 그걸 보고 판단해서 문제를 푸시면 된다. 제가 한번 말씀드렸고요. 어쨌든 요 내용, 음식물을 미세하게 부순 역할, 잘 소화된 영양물질을 흡수한다. 뭐 이런 내용이 있으면 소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말의 체형에 대한 설명. 요 말 체형은 항상 나오는데 보통 뭐 전답지대, 광답지세, 후답지세 뭐 이런 게 주로 나오는데 이번에는 좀 세부적인 내용이 나왔어요. 그 마술학 풀면서 제가 이 표현을 했었는데 기존의 범위는 같은데 나오는 문장이 또 되게 복잡하고 디테일하게 나온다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승지사 추세인가 싶긴 합니다. 하나의 설명 드리겠습니다. 전완부는 길고 중수부는 짧은 것이 바람직하다. 이거 뭐 책 안 보고 정확하게 내용 모르면 그냥 모를 거예요. 완전 알 수 없는 말이죠. 허리가 강한 말들은 등과 허리가 긴 경향이 있다. 이것도 좀 어렵고. 어깨보다 양 발굽이 서로 가깝게 서 있는 것은 광답지세라 한다. 뭐 이건 좀 이상하죠? 양 발굽이 어깨보다 가깝게 있으면 협답지세가 되겠죠. 삼 번은 아닌 거고.
견갑골이 수직에 가까이 서 있으면 어깨와 앞다리의 운동 각도가 넓어져 빨리 달리는데 유리하다. 견갑골은 원래 그 말 발굽 각도라고 각도가 같아야죠. 사십오 도. 근데 이게 수직 가까이 서 있으면은 뭐 이게 비정상인 거라는데 이게 빨리 달릴 수 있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사 번은 답이 아닌 거고, 그럼 일 번하고 이 번이 좀 애매한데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전완부가 뭐냐면은 말 앞다리에 완골이 있으면 완골 위에 요거라고 척골 있잖아요. 그 부분이 있는 부분이 전완부가 되고요. 중수부는 완골 아래에 중수골 있는 거 있죠. 앞다리에 그, 그 관골을 말합니다. 중수골. 그, 그 부분을 이제 중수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완부는 길고 중수부는 짧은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전완부에는 근육들이 많이 붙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완부는 길고 근육이 탄탄하게 있어야 말이 달리기 유리하고요. 중수부는 근육은 없고 건과 인대가 발달했잖아요. 그래서 중수부가 길면은 건과 인대의 무리를 좀 줄 수 있기 때문에 중수부는 짧은 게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요 문제가 십구 년도에도 한번 나왔어요. 그 보기 중에 하나로 나왔기 때문에 요 문장은 알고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번 같은 경우에도 어 이거 단거리에 가면 등과 허리가 긴 게 그런가? 이렇게 좀 이건 아리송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몸통이 짧은 말이 후구의 추진력을 앞으로 전달해 속도를 내는 데 유리를 하겠습니다. 일단 후구가 일단은 그 추진력을 내는 데 주요한 기관인데, 그 후, 몸통이 짧은 말들은 후구의 추진력을 앞으로 전달 속도를 내는 데 유리하다 아시면 되고요. 왜냐하면 등과 허리가 짧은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그 국가자격시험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알고 가시면 좋겠고요. 삼 번 말씀드린 협다치제에 대한 설명, 사 번은 견갑골이 수직에 가깝게 서게 되면은 보폭이 짧아서 빨리 달리는데 불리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개인적으로 음, 일 번 문장하고 삼 번 문장하고 꼭 아셔야 되겠습니다. 한번 참고하시면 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 고정 댓글을 쿠팡 링크로 구매할 경우에 쿠팡 파트너스 운영 프로그램을 통해 일정 수수료를 제공받아 채널 운영에 도움이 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품은 카트형 바구니인데요. 이거, 이거 있으면 은근히 좀 편리합니다. 장애, 그러니까 장 봐온 거 주차장에서 집으로 갖고 올 때, 아니면 집에서 분리수거용품 갖다 버릴 때, 이럴 때 은근히 편리하고요. 아이들 있는 집은 간단히 이제 소풍 가거나 뭐 피크닉 이렇게 가갖고 간단하게 이렇게 즐기고 올 때 이렇게 간이 탁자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솔직히 제가 지금 쓰고 있는데 어, 가격 대비 만족도는 높습니다. 예, 어쨌든 편하긴 합니다. 다음, 그럼 다음 시간에는 마학 삼 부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